펭귄 채널의 펭귄펭귄입니다. 미국 코스트코고요. 살짝 더 싼 것 같아요. 저 피자가 우리나라에서 2,500원 아닌가요? 야, 피자 하나도 9.98이면 조금 더 싼 것 같은데요? 우리나라 피자 12,500원인가 아닌가요? 정확하진 않아요. 아무튼 더 많은 종류의 메뉴가 있고, 그죠? 치즈버거는 좀 비싸네요. 5달러 정도니까. 근데 저기 피자가 있네. 9.95. 음식을 한번 볼까요? 똑같은 것 같아요, 저거는. 펭귄펭귄이었어요. 펭귄펭귄이었어요. 이렇게 할 수 있구나. 아하, 좋네. 편하게 되어 있네요. 우리나라도 이 시저 샐러드 있죠. 아무튼 자랑스럽게 삼성과 LG가 또 저기 있네요. 펭귄펭귄이었어요. 미국 코스트코예요.